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일 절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성경 이백사십육 면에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철저히 죽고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살겠습니다. 아멘. 예, 모든 사람들에게 이 공통적으로 통하는 이론을 우리는 통념이나 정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러한 상식이나 통념을 뒤집는 이론을 역설이라고 이야기하죠. 역설은 논리적으로 언뜻 보면 진리와는 좀 다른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때로는 통념이나 정설보다도 오히려 역설이 훨씬 호소력이 있고 설득력이 강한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역설을 자주 사용하는데요. 성경에도 이러한 역설들이 굉장히 많, 많은데, 그래서 기독교를 역설의 종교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약할 때 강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한다. 또 주라 그래야면 후하게 되리라. 버리면은 얻는다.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어, 또 오늘 마가복음 팔 장 삼십오 절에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죽어야 산다. 이 말씀과 같이 연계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다 역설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어, 기독교는 철저히 죽어야 살고 또 죽지 아니하면 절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오 장 삼십일 절 하반절에 아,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죽는 훈련들이 반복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죽으려면은 완전히 죽어야 되는데 어설프게 죽으면은 여러 사람 죽일 수도 있습니다. 날마다 예수 안에서 우리를 죽이시고 우리 안에서 예수님만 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죽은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죽은 사람 특징은 말도 없고 욕심도 없고 대항하지도 않죠. 죽은 사람은 아무리 욕을 하고 때려도 아무런 대항도 반항도 저항도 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이 죽었다 살아난 사람들 어, 크게 이 믿음이 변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난 교회에 한 장로님이 계셨는데요. 이 장로님께서 뇌수술 직전에 이렇게 주일에 대표 기도하러 제 목양실에 같이 있게 되었습니다. 뇌수술할 때 죽을 확률이 삼분의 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눈물로 간절히 기도하고 같이 끌어안고 기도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근데 이제 그 장로님은 기적적으로 살아나셨습니다. 죽다가 살아나니 그 장로님의 간증이 굉장히 은혜가 되었습니다. 어, 죽을 뻔 해봐야 인생의 맛도 신앙의 맛도 깊이 깨닫게 되었다라는 거죠. 또한 지난 교회 옆에서 시무하시던 목사님 마음을 아프게 할 뿐만 아니라 몰래 몰래 너무나 많은 죄를 짓던 한 분이 갑자기 교통사고를 당하셨습니다. 저와 같이 있다가 갑자기 전화를 받고 가셨는데요. 급히 목사님을 부르고 트럭이 그 승용차를 밀어붙이는 바람에 출혈이 계속 진행되는 과정에서 그 그분은 목사님께 모든 것을 회개하고 자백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죄에 대해서 또 목사님과 다른 사람에게 지은 죄를 목사님께 용서를 구했던 것이죠.
어, 목사님의 사죄 선포 후에 그분은 돌아가셨습니다. 이분은 그래도 죽기 전에 회개라도 했기망정이지 죽기 전에 회개하지 않고 교만하게 죽은 사람들은 얼마나 불쌍한 인생이겠습니까? 여러분, 자신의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죽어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죄를 대해서 짓고 용서받는 것이 그저 하나님의 은혜다, 이런 수준입니다. 어, 다시 말씀드려서 수동적인 입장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죄에 대해서 온전히 죽은 사람은 이제는 예수님 때문에 죄 가운데 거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죠. 이것은 바로 적극적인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사는 사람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이 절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아멘. 죄를 짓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어떻게 다시 그 죄를 지을 수 있겠느냐는 것이죠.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인데 어찌 죄인의 모습으로 다시 되돌아가서 살아갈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 시절에 이런 경험들이 다 있을 것입니다. 연세 드신 분들 몸이 아프고 막 큰 열이 나면은 그때의 찬스가 있습니다. 엄마 아빠한테, 아버지한테 이제 하고 싶은 거 다 요청을 하죠. 막 아픈 데 더 아픈 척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굉장히 귀했던 음식 중에 하나가, 저 같은 경우에는 복숭아 통조림. 아, 그거 먹다 그러, 먹고 싶다 그래요. 그러면 막, 막 손살같이 달려서 갖다 와줍니다. 그 다음에 파인애플 통조림도 먹고 싶다면, 와, 그때는 막 그냥 얼마나 귀했는지 그 아플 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프면은 웬만한 것도 다 용서를 받습니다. 그때 찬스를 쓰죠. 아, 그때 내가 잘못한 거 있는데 하면서 아프면서 하면 괜찮다, 괜찮다, 빨리 열만 내리면 된다고 막 그렇게 하죠. 근데 그렇지만 그것이 너무 좋아서 매일 내가 아파야겠다라고 생각하면은 그것은 정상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럴 수는 없는 것이죠. 또, 또 다른 예를 들어보면은 우리가 자동차를 몰게 되면은 꼭 보험을 들게 되죠. 예. 근데 요즘 자동차 사고가 나면은 보험 처리가 얼마나 잘 되는지 이 차를 고치고 났더니 돈이 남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죠.
그렇지만 자동차 보험에 들고 나서 사고가 나면 좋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몸이 아파도 그 위로하는 사랑을 경험하고 자동차 사고가 나도 보험 처리를 넉넉하게 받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좋다고 막 억지로 아프거나 억지로 사고 나는 것을 기대하는 것은 정상적인 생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절 말씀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해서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다시 더 살겠느냐. 과거의 자아를 철저히 죽어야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죽어야 삽니다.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죽어야 삽니다. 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죽어야 우리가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부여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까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 세례를 받은 분들인데요. 세례는 헬라어로 밥티조라 하죠. 이 밥티조는 담근다, 물에 빠뜨리다, 뭐 목욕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죄악을 씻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겠다는 이 결단이 필요한데 그 결단이 바로 세례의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이전에 죄 가운데서 경험한 어, 그런 죄 가운데 살면서 은혜로 살았지만은 이제는 은혜 받은 자의 삶으로 그렇게 온전히 살겠다는 믿음의 결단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그 뒤에 십일 절까지 죄에 죽었다라는 표현이 무려 열 번씩이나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에 대해서 완전히 죽은 자의 신분을 가졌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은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이어짐으로 죄와는 연관성이 없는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죄를 짓지 않고 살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죄와 연결된 고리를 끊을 수 있는 능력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세상적인 것에 재미를 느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재미있는 일에 푹 빠져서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박을 좋아하는 사람은 도박에 빠져 죽은 자들입니다. 또 술을 좋아하는 사람은 술에 빠져 죽은 사람들이고, 바람이 난 사람은 그 상대방에게 죽은 사람들이죠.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은 주님 앞에서 내가 주님께 푹 빠져서 주님께 죽은 자로 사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어, 내가 죽지 아니하면은 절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주님 안에서 내가 그분께 죽는 것인데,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안에서 잘 죽는 훈련들이 반복된 사람, 그런 사람들이 온유하고 겸손하고 하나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속한 어떤 장소라도 내가 죽게 되면은 조용해지기도 하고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죽지 아니하면은 자신도 피곤하고 주변인들도 피곤하게 되는 거예요. 반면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으면 가정이 평안하고 교회도 평안하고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가 평안과 기쁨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세상에 사실은 죽으러 오셨습니다. 하늘의 밀알이 썩어지는 그 모습처럼 우리의 죄를 대신 감당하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뒤집으시고 죽으러 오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는 말미암아서 내가 살게 되신 것이다 라는 거죠. 에베소서 이 장 오 절이 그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이걸 이제 엄밀히 말하면은 주님과 함께 우리가 죽은 것이다 라는 거죠. 또 그리고 주님과 함께 우리는 다시 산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이것을 함축적으로 갈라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렇게 표현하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내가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할렐루야. 여러분의 삶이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살아가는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물과 동물의 차이가 뭡니까? 구약의 제사를 지낼 때에 이 제물은 죽은 동물을 이야기하고 어 그냥 동물은 살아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제물이 죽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의 제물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제물이 죽는 것은 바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는 것이고, 그 제물이 피를 흘리고 제단에 피를 뿌린 것은 내 죄가 그 대신 피 뿌림을 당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지만은 이 정말 이제 신약 시대에는 대해서는 어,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단번에 제사를 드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동물처럼 피 흘리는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는데, 어, 우리는 죽은 제, 동물의 제사로 죄 씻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룩한 산제사의 자리에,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가 이 자리에 담대하게 오게 된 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내 안에 사는 것이 내가 아니라 예수께서 사시는 것이다. 예전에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우리는 온전히 주님이 우리 안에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다 라는 거죠. 때문에 죽은 자가 무슨 혈기가 있으며 죽은 자가 무슨 불평을 쏟아낼 수가 있겠습니까? 죽은 자는 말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내 안에 정욕이 살아있다는 말은 내가 주 안에서 온전히 죽지 않고 어설프게 죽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더라도 완전히 죽어야 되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푹 잠겨서 죽어야, 그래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므로 반드시 여러분에게 주 안에 죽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죽지 않으면 영원히 죽게 되지만 주 안에서 죽으면 영원히 살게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 속에 있는 더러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들, 이런 것들을 내 자아 가운데 죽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죽을 때에 그리스도의 생명력이 내 속에서 살아나게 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우리는 세수를 할 때 비누를 사용하죠, 그죠? 예. 비누는 사용할 때마다 자기의 살이 살살 녹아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비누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녹을 때마다 그 더러움은 점점 없어집니다. 만일 녹지 않는 비누가 있다면 그것은 비누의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과거에 죄악된 자아가 녹아날 때에 우리는 깨끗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성도들이 여러분 자신 있게 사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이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이미 승리의 결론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하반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완료형이거든요. 이미 이겼다는 것입니다. 이긴 삶을 우리가 어떻게 해서 반복해서 이겨나갈 수가 있는가? 내 속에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살아날 때 우리는 날마다 이겨낼 수 있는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아무리 사탄 권세가 우리를 침범해도 결론은 우리를 이겨낼 수 없다는 것인데 우리가 왜 넘어지고 실족하고 절망하고 좌절하느냐? 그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죽지 못하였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삶 속에 죽일 것은 죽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의 생각 속에서, 나의 말 속에서, 나의 행동 속에서 은혜스럽지 못하고 덕스럽지 못한 죽여야 될 것이 있다면 여러분의 삶 속에 그리스도와 함께 온전히 죽이시는 역사, 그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물론 쉬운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 내에 습관적으로 반복되어지는 여러분의 삶 속에 이어진 영적인 때가 낀 부분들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그렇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계심을 믿고 나의 주인이신 주님께 여러분의 삶을 맡기면은 우리의 삶은 하나하나 정화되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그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대속의 제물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대속이란 말은 대신 대가를 치렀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을 찢기시고 피 흘려 돌아가시는 대가를 치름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과 영생의 길이 열려지게 된 것입니다. 정확히 말한다면은 구원은 우리 인간들의 편에서 보면 공짜로 보이지만은 하나님 편에 보면은 결코 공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이는 엄청난 값을 지불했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옛사람은 이미 죽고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이제 새 사람의 옷을 입은 우리는 지난날에 더러운 누더기 옷인 육신의 지체들을 죽이고 새 사람 가운데 새 인생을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부 예배 시에 스물두 분이 세례와 입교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자아를 죽이고 예수님처럼 살기로 결단하기로 했습니다. 우리도 이분들처럼 다시 여러분 세례를 받았지만 다시 성찬식에 참여할 때 그러한 마음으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자아를 죽이는 현장에 여러분들이 나아가는 마음으로 참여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옛사람은 죽었는지 살았는지를 점검하시고 어, 그렇게 우리 스스로를 채, 체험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김익두 목사님은 예수님 안에서 온전히 거듭난 직후에 자신의 죽음을 알리는 부고장을 아는 사람들에게 다 돌렸다 그러잖아요. 옛사람 죽고 새 사람으로 거듭났음을 알리기 위해서 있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죽어야 삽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죽어야 삽니다. 예, 여러분 여전히 내 삶 속에 서성이고 있는 옛사람의 죄들을 단호히 여러분 끊으십시오. 죽어야 내가 살 수 있습니다. 참으로 죄의 종노릇하는 옛사람을 죽이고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새 생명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